자, 오늘이 2018년 7월 4일 비가 옵니다. 그래도 산 갑니다. 자, 화이팅! 오늘 화이팅!
파이팅!
오늘은 저거 따라가겠습니다. 개상황. 자, 갑시다. 출발! 개상황 발견! 하나, 둘, 셋! 산 찍까? 네, 여기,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네 개.
그지? 오케이. 산 찍고, 따가, 따. 따오겠습니다. 우리만 갈게, 따와. <laughs> 여기 개상 많거든. 그래서 따가야 돼. 이렇게 개나무니까 이 죽은 나무를 잘 보라고. 오케이? 응, 써있는 거 있어. 가자고. 여기도 개상 가자. 잠깐만, 잠깐만. 와, 이거 떼거리로. 여기 보세요. 여기, 우와, 우와, 저기, 이 나무 배갔다. 죽었으니까.
아, 죽었으니까 된다. 이거는 버릴 거지.
이거 안 썩었어요. 그거 따가겠습니다. 오케이.
뭐, 이거는 버리는 거 아니야?
봐봐, 밑에 봐봐, 색깔. 뒤에 색깔 봐봐야지. 뒤에, 썩었잖아.
그니까.
그래. 응, 밑에가 색깔 있는 거.
그렇죠. 이건 좋고.
따가요, 오케이. 자, 개상은 잘 깨집니다. 이건 괜찮아.
그래, 그치.
응.
이거는 버리고.
잘 깨지니까 잘 따, 잘못 따면 깨져본다.
깨지네.
응. 이게, 자, 그거 주가고. 여기도 있잖아.
이거는, 이거 따?
응. 아니, 그건 팔 수는 없어. 먹을 수 있잖아.
아.
나는 안 팔아. 나는 안 따는데 가서 먹을 수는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따. 오케이. 또 주워 잡아. 여기, 거기다, 거기. 오케이. 오케이. 봐봐, 색깔 봐봐, 뒤에. 색깔 좋잖아, 좋지.
뒤에 색깔. 오, 좋네.
좋지? 개상 처음 봤지? 이게 개상이야? 오케이. 개상 하나, 둘, 셋.
여기도 있고. 셋.
과부터 못 찾아. 빨리 따, 따. 자, 이거, 아, 다 깨지게 위에서 딱 때려버려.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응.
이쪽도 있어.
응, 그거 따, 따. 뒷면 보고. 따서 뒷면을 봐. 잘 깨져, 이게 개상이. 봐봐, 뒷면.
오, 좋아.
괜찮아. 보자. 오, 좋아, 좋아. 좋아, 1등, 1등.
좋아요.
가자고. 오케이. 자, 출발. 집이네요, 산불. 말벌집. 너무 좀 하나 해? 어?
너무 막 싫어요.
아, 그래. 실패합니다. 그냥 버립니다. 벌도 맞다 하네, 저.
버려.
벌 많잖아, 저. 밑에.
와, 너무 위험.
버려. 자, 이거 뭐요?
어?
개상형이다.
세상아.
따봐. 살짝. 응. 뿌려지니까 뒷면 봐봐, 뒷면.
아, 두 명.
쓸만해. 좋아.
오, 좋다.
쓸만해. 그 다음, 그거.
하나, 둘.
어이씨, 안 돼? 됐어, 이제. 뭐하네? 됐어. 뒷면. 두 개, 콜. 가져갑니다. 아, 이거 뭐요?
여기 밑에도.
뭔데? 와우, 대박.
와, 대박, 진짜.
우와, 크다.
이거 종 말고?
아, 이거 정말 그러니까 안 크지?
그 손에 여기 된장을 해주고 다녀요?
짝, 이거. 저, 따지 마, 따지 마. 자, 이게 저거요.
와.
오리나무, 오리나무.
오!
따지 말고, 오리나무.
말굽버섯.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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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또, 저기 크다.
야, 진짜 이거 버섯나무, 버섯나무.
이거 따갑니다. 얼마나, 말굽이 얼마나 많은가 혼자 죽어서 떨어졌어요.
버린 거야, 다. 이거 다 버린 거야. 아까워서 어떡하니?
여기도 많아, 여기도.
그지? 죽어서 밑 떨어져, 죽어서.
너무 아깝다.
요, 와우.
너무 아까워.
이거, 천지, 천지.
여기 뒤에도 완전이야.
이러면 괜찮고.
죽어 떨어져갖고. 자, 여기서 사진 찍자.
야!
자, 지금 도끼 있는 사람. 도끼 등으로 밑에 위로 치세요. 그리고 저것은요, 저기 위에 넉다래요. 다 두고 당장, 두고 나무 있죠? 그걸로 밑에도 치고. 자, 좀 이따 따면, 저거 떨어지면 사람 머리 맞으면 아프거든요. 좀 이따, 에? 다 따.
진짜 멋있다.
오리나무 말고 벗습니다. 오리나무. 저 오리나무 좋죠. 간에 좋은 거니까. 응, 따, 따. 다 따고 가방에 넣어. 오케이.
여기서 밑으로 올려봐. 두 손으로 해갖고.
밑에서 위로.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밑에서 위로 올려, 밑에서.
내 그럼 저거 나와줬어.
개상 발견. 하나, 둘, 셋. 와, 네 개. 높은데요?
아, 이거 너무 낮은데?
장대구요, 장대구요.
이게 너무 적어.
장대.
이게 짧아.
긴장대. 아, 최소한 5m. 5m, 5m, 5m. 씨가 죽은 나무 구해왔습니다. 살살 쳐봐. 밑에 턱턱 치면 돼. 쟤도 안쪽으로 쳐야 돼, 이번에. 안 하면 뭐 부러져. 밖에 치면 버섯이 부러지거든? 안쪽으로 쳐, 안쪽으로. 됐어, 하나. 자, 찾아요, 그거. 둘. 아, 힘 좀 써봐, 진짜로. 응, 됐어, 또, 밀려. 둘, 둘, 여기 둘. 그 셋. 턱. 아, 진짜로. 와. 아, 힘이 딸려? 아, 대한민국 경찰 안 되겠네. 힘이 딸려. 그래서 완전히.
무거워, 나무가.
힘이 딸려, 힘이 딸려.
무거워, 무겁네.
쭉 가서 두 개 남았잖아, 이거. 그 밀면 그 떨어진 거야, 그건. 툭, 툭, 툭. 오케이. 하나 더. 봐야 돼. 잊어버리면 못 됐어, 됐어, 됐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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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자, 네 개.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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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여기 두 개 있고, 거기 두 개. 됐지? 찾아, 빨리. 좋아? 뒷면 봐봐.
좋아, 좋아.
아, 저 1등품, 1등품. 야, 1등품이다.
탁상이야, 탁상.
자, 가져갑니다. 수고, 이렇게 따는 거야. 아니, 이제 혼자 알아서 따, 잉? 숨 차지 힘들어서. 그 다른 게 나무 가지고 하나 몇 더 치는 게 쉬운 거 아니에요.
무겁네.
그 무겁지? 그렇지. 자, 갑니다. 비가 옵니다, 비가. 그래도 갑니다. 그거, 진태씨? 우리 사는 게하고 똑같지? 내 말하고.
예, 그래.
<laughs> 자, 갑니다. 가면, 진태씨가 한번 말해보게. <laughs> 말 한번 해봐.
갑니다.
자, 준비.
갑니다.
자, 갑니다. 건너와, 가게. 빨리 건너. 이거 겨울 좋죠? 겨울 건너야지. 빨리 건너와. 그래도 우리 장화신고 다닙니다. 빨리 건너. 이거 뚝 올라가게, 건너서. <laughs>
이게 장난 아니죠, 이거.
자, 이렇게 쭉 그가 가방 채울 때까지 가는 거야. 가방 다 채울 때까지 안 내려갑니다, 우리. <laughs> 이거 뭐요?
개상한.
따. 하나, 둘, 따, 따.
제가 있으니까 안 보이네. 제가 있어.
자, 여기, 여기.
하늘만 쳐다보니까 근데 밑에는 못 봐.
이거 다 봐야지. 다시 좀 써봐.
여기, 여기, 여기.
거기도 있어? 여기도 계속, 저기도 계속 있고. 와, 저거 많다, 저기. 많어. 못 따갔어? 일로 와, 일로 와. 자, 요거 따. 와, 다 힘도 세다. 막 나무를 뿌려본다, 막. 뭐, 뒷면 봐봐. 이야, 좋다.
저도요, 좋아요.
하나, 오, 좋아, 좋아. 오케이, 자, 그거 봐, 뒷면 또. 아까 또 위에 몇 개 있더만. 넘어지면서 막 떨어질 수 있어. 찾아야 돼, 그러니까. 응, 응, 없어? 응, 여기 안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여기 떠나고 있잖아. 아, 여기 떨어졌겠지. 응, <laughs> 떨어졌겠지. 됐어.
위에 몇 개 달려 있었는데.
응, 응, 따고. 오케이, 개상아. 획득. 가자고.
넣어주시고.
보이시죠? 이거 적골목. 적골목은 서양명. 나무 이름은 딱총나무요. 딱총나무 열매. 딱총나무 열매가 빨갛게 이거 가네요. 그지? 왜, 빨리 와요, 정우씨. 자, 가자고요.
더덕, 더덕.
아, 더덕도 반가도 알아? 야, 땅꾼들이 오니까 틀리구만. <laughs> 우리는 더덕 모르는데. 더덕 해봐요.
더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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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덕 해보신다.
더덕 하나 캔답니다.
더덕 빨개. 아우, 냄새 좋다.
우리는 하나만 나무 보니까 못 캐.
에이.
조그마구나. 에이. 그냥 기사 먹어버려. <laughs> 가자고.
에이.
발견이. 오, 나무 정말고. 몇 개 되죠? 야, 몇 개 돼요. 가도 닦아요. 봐봐, 뒤에.
아, 썩었다.
우리는, 나는 이런 거 버려. 이쪽은 그래서 이쪽은 썩었잖아. 이건 버리는 거야. 나는 버려. 버려.
아, 아까워.
여기 조금 있잖아. 너무 작아. 가자. 자, 갑시다.
아, 여기 엄청 많은데요?
응, 뒤에 봐봐. 뒤에. 그건 괜찮아.
요건 괜찮다.
괜찮아. 오케이, 그거 괜찮아.
여기도
봐봐. 그거 괜찮고.
괜찮고, 얘도 괜찮아.
그거, 그 옆에 거. 그 옆에 거.
얘도 괜찮아.
가서 봐. 이건 오리나무 아닌데?
어?
이건 자작나무인데? 이 옆에 거 오리나무인데?
그럼 이거는 뭐예요?
그 자작나무 말고, 그건. 자작나무, 너 죽었어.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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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봐봐. 썩었다.
아,
색깔 안 좋다. 응? 그것만 따가.
요것만.
오케이. 그것만 콜.
네.
슬픈 전설의 꽃, 동자꽃.
아.
예쁜 동자꽃에서 사진 한 방 찍고. 이쁘지? 이제 1시 넘었으니까 점심 먹겠습니다. 우유에, 계란에, 빵에, 떡에, 뭐 많이 사왔습니다. 커피도 있고, 완전 좀 놀러 왔고, 놀러 소풍, 소풍. 응?
소풍 왔습니다.
소풍 왔지?
소풍.
소풍, 소풍, 소풍.
자, 먹자고.
알바 왔어요?
자, 먹어, 먹어. 점심 먹고, 이 다음 개가 넘어가서 내려가겠습니다. 예. 자, 이제 점심 먹었거든요. 근데 점심 먹고 나면은요, 배불러서 산 타기 싫거든? 게을러져, 사람이. 그러니까, 안 게으르게 이제 산 오르겠습니다, 이제부터. 이제 평지에는데 이제 오르겠습니다. 이제부터 이제 걷기.
이거 꺼보세요, 잠깐만.
오던 길을 다시 내려왔습니다. 왜 내려온지는 나중에 이분한테 물어보세요. 얼굴 빨리 보여줘봐. 이분한테 물어보시면 그 이유를 압니다. 이유는 안 밝힐게요. 자, 오늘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면서 뭐 있나 보고요. 자, 돌아가겠습니다. 자, 출발! 가자고! <laughs> 패전병들 열심히 내려갑니다. 자, 패전병 손 한번 드시고, hi 하고, hi. 얼굴들이 전부 지금, 힘이 넘치나? 자, 이렇게 내려갑니다. 패잔병들.
신기합니다, 신기해.
이렇게 해서 차인데까지 왔습니다. 자, 오늘 1일차 산행기 어땠습니까?
어우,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그 다음은 워밍업, 여기는.
워밍을 제대로 했어.
아, 저도 오미.
워밍업, 워밍업, 여기는 말 못함. <laughs> 할 말 없어. 빨리빨리 와. 저기, 여기 남자는 아직도 힘이 남아돌았어, 문제야. 힘 남지?
남아야, 남아, 남아, 남아.
또 하고.
오시자.
저기는 또 뭐하는데? 깨구리 그만 잡고 빨리 와. 깨구리 잡는 거야. <laughs> 자, 깨구리 다 잡았어? 자, 오늘 처음 산행 어땠어요?
차분하게 산보.
산보, 여기는.
좋았습니다.
좋았어요. 자, 이렇게 해서 내일은, 오늘은 이제 연습이고, 내일부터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해서 1차 산행기 마치겠습니다. 자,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내일 뵐게요.